최저임금으로 서울 어떻게 사냐, 이 발언도 굉장히 웃기는 지점이에요. 최저임금에 문제가 있다는 걸 알고 계시는군요. 와, 잘 알고 계시는군요. 그럼 올려야죠. 안녕하세요. 더밀레니얼라이브 모입니다. 아, 9급 공무원 가지고 뭘 그러냐. 7급 넣어줄 줄 알았는데 9급에 넣었더라? 최저임금보다 조금 더 받는다. 어? 한 10만원? 최저임금 받고 서울에서 어떻게 사냐, 강릉 촌놈이. 아, 어우, 야, 와, 이건 뭐부터 지적해야 될까요? 에? 권성동 국민의힘 당대표 직무대행이요. 자기 지역구 공직자 아들 우모 씨를 대통령실 9급 공무원에 추천해서 논란이 되자 밝힌 해명입니다. 정말 개판이죠. 개판도 이런 개판이 없습니다. 이 정도면요, 정말 자기가 뭘 잘못했는지 모른다고 봐야겠죠. 그 최저임금보다 10만원 더 받는 9급 공무원 되려고 지금도 책상 앞에서 죽어라고 공부하고 잠줄여가며 애쓰는 청년들의 현실을 전혀 모르는거죠. 심지어 우씨 아버지는요, 강릉시 선거관리위원회 위원이고요. 대통령한테는 1천만 원이나 후원한 고액 후원자기도 합니다. 이런 걸 보고 채용 비리라고 해요. 이게 처음도 아니에요. 대통령 외가 육촌에다 유튜버 친누나에다가 김건희 여사의 코바나 컨텐츠 출신 채용까지요. 무엇보다 중요한 건요, 여당 대표가 이런 일들이 아무런 문제가 아니라 뭐 괜찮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고 이걸 되게 떳떳하게 이야기하고 있는 상황이라는 거죠. 최저임금으로 서울 어떻게 사냐, 이 발언도 굉장히 웃기는 지점이에요. 아니, 그럼 최저임금을 올려야지. 최저임금에 문제가 있다는 걸 알고 계시는군요. 와, 잘 알고 계시는군요. 그럼 올려야죠. 최저임금으로 서울 못 사는 거 알면서 지금 이러시는 거예요? 근데 맨날 10원, 20원 올리는 거 막 기업이 죽는다, 나라가 망한다, 그 난리 부르스를 추면서 안 올리는 거예요? 최저임금으로 서울 못 산다면서? 최근 대통령 지지율이 30%. 보통 퇴임을 앞둔 대통령한테서 나오는 지지율이에요. 레임덕 왔을 때 오는 지지율이 지금 취임한 지 100일 된 대통령한테 나오고 있는데 이거 뭐 느껴지는 바가 없으세요? 더밀레니얼 라이브였습니다. 이 어리석은 놈들, 내가 교정해주마, 이 세상을. 거의 이런 악역이 사실은 보면은 더 소시오패스예요. 가만 보면. 아, 어떡하지? 이 소시오패스의 나라에서?